신라 시대 고분 금관총 복원이 마무리됐습니다. 지난 2018년 복원과 정비를 시작해 4년여 만에 전시공간으로 재탄생했는데요.
네, 이 신라 고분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신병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신라 금관이 처음 발견된 곳으로 추정되는 금관총, 복원과 정비를 마치고 현대적 전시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경주시 노서동에 있는 금관총 전시공간은 지상 1층 576.9제곱미터 규모로 신라 고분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시설 내부에는 국내 고분 정비 사상 처음으로 돌무지 덧널 무덤의 주요 축조 구조물인 목조를 실물 크기로 재현했습니다. 금관총은 일제강점기인 1921년 처음 발굴됐고 지난 2015년 재발굴됐습니다. 재발굴 당시 금관총 전시 활용 계획이 수립됐고 지난 2018년 복원과 정비를 시작해 4년여 만에 돔 형태 전시관이 완성됐습니다. 무덤 중앙의 덧널의 경우 일제강점기 때 첫 조사 결과와 다르게 더 크고 높습니다. 외부에 덧널이 하나 더 있는 이중곽도 이번 정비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국내 최초로 실제 원목으로, 실제 재질로, 실제 크기로 복원 재현을 했습니다. 그것을 보시면 요 근처에 천마총이나 황남대총의 안에 그 신라시대 무덤구조가 실제 이랬구나를 관람객들이 실제 오셔서 실제 복원한 걸 보시니까 바로 이해가 쉽게 되고요.
금관총 보존전시관은 금관총과 연결된 고분정보센터 조성공사가 마무리되는 내년 상반기에 정식 개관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신병균입니다.